태어나고 사는 모든 순간, 지금 내 마음은 잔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해야 할 일만 그냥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생은 인연으로부터 생긴 것, 생각으로 다 깨달아 알았네. 분명히 깨닫고 나니 태어남도 다하고 노사도 없네. 중생의 이 약한 육체, 인연의 발자취로 태어난 것, 눈을 감고 시간 속에서 생각의 날개를 펼쳐보니, 일체가 하나의 숲처럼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된 것임을 깨달았네. 영원한 천지의 순환 속에서 우리는 단지 잠시 머물러 있는 여행자일 뿐, 태어나고 자라며 늙어가는 것, 모두 인연의 흐름이니, 그 인연이 끊어질 때까지 우리는 계속 흘러가는 것이네. 그 깨달음이 어느새 마음에 씌워진 빛나는 별이 되어 모든 것이 변해도 변하지 않는 중심을 찾았네. 이제는 두려움도 고통도 슬픔도 없네. 태어남과 죽음, 그 사이의 노사 모두 다 내 안에 하나의 풍경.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우리 안에서 시작되고 우리 안에서 끝나는 것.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꿈꾸며 이 세상을 깨닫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우리의 인연, 우리의 생명, 우리의 여행. 그래, 중생은 인연으로부터 생긴 것. 생각으로 다 깨달아 알았네. 분명히 깨닫고 나니 태어남도 다하고 노사도 없네.